그 에덴의 동쪽이라고 하는 이제 프로그램도 있었는데, 우리가 보통 그 동쪽 하면 떠오르는 게 뭐냐면, 여러분들이 먹고 싶은 대로 먹을 수 있는 낙원. 여러분 우리가 낙원의 개념을요, 항상 그 조금 신비적인 개념이 있는 동쪽이라고 표현한 데서 우리가 제5강의 첫 번째 단어가 이제 east가 되는데, 자, 동서남북 할 때 동이고요. 그 다음에 동쪽 이런 말인데, EAT가 뭐냐면 eat에서 온 거죠. Eat가 바로 이제 먹다라고 하는 뜻을 지니는데, 서양, 서쪽보다는 동쪽에, 동산, 그 다음에 실과 뭐 여러 가지 이제 먹을 수 있는 것들이 이제 많이 있다라고 하는 뜻에서 우리가 이제 아마 동서남북 중에서 이제 이 동쪽에 아마 eat라고 하는 말이 들어있다라고 하는 것을 여러분이 기억하시면 되고요. 자, east라고 하는 것이 동쪽인데, 동쪽에서 사는 서양인들 시각에서 바라봤을 때는 어때요? 여러분, 우리 한국 사람들은 동양인이지만, 서양 사람들이 봤을 때는 어때요? 이 west라고 하는 이 서쪽, 그죠? 서양. 여러분, 영어를 쓰는 영국인들과 미국인들은 여러분 서양 사람들이고, 그 서양 사람들은 자기네들을 뭐라고 그러냐면 우리라고 그래요. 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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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e, 우리. 그죠? 우리 서양 사람들은 문명이 발달하고 대단히 여러분, 그죠? 그 미개하지 않은 그 아주 문화적인 그런 이제 혜택을 받는 그런 생활을 하지만, 동쪽에 사는 사람들은 어떻습니까? 여러분, 아주 짐승 같은, 그래 여러분 beast가 짐승인 겁니다. 짐승. 요 east라고 하는 단어가 동양, 동쪽 이런 말이고, 동쪽에 사는 사람들, 짐승 같은 사람들 그런 말인가요? 이건 서양인들의 이제 관점에서 바라보았을 때 그런데, 여러분 동쪽에 사는 짐승 같은 사람들이라고 하는데도 불구하고 여러분이 동양 사람들이 제일 잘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Best. 아주 일 잘하는 사람들도 많죠. 최고, good, better, best. 아주 최고의 사람들인 경우도 많아요. 그런데도 여러분 아주 어떻습니까? 형편없이 일 못하는 사람들 막 beat 있죠. beat. B-E-A-T, B-E-S-T는 best고 B-E-AT는 beat, 때리다 하죠. 막 치고 때리는 아주 정말 서양인들의 시각처럼 이렇게 미개한 그런 이제 행동을 하는 사람들도 동양, 동쪽에 많다. 그래서 아마 beast의 동쪽, 동양의 이제 짐승이 이렇게 들어있는 것이다 라고 하는 걸 여러분이 보셨고요. 그 다음에 여러분 least라는 단어가 있습니다. least는 뭐냐면 동쪽에 사는 사람들이 여러분 동양인, 그 다음에 이 그 황인종, 그 다음에 흑인종, 백인종 할 때 동쪽에 사는 사람들이 가장 뭐가 작다? 가장 작은 이런 말이에요. 뭐가 작아요? 선생님이 관찰한 바에 의하면 가슴이 가장 작아요. 가슴이. 여러분 혹시 그 영민들 그 풍만한 가슴 보셨죠? 네, 남학생들 설레지 마시고요. 그 다음에 그 흑인들도 사실은 어때요? 굉장한 네, 아주 훌륭한 가슴을 가지고 있는데 요즘은 이제 우리 동양에 있는 사람들도 대단히 훌륭한 이렇게 네, 아무튼 가지고 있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만 대체적으로 동쪽의 동양인들의 가슴은 대단히 작다. 이렇게 여러분이 이제 아시면 되겠고요. 이 단어는 원래 어디서 왔냐면 less 있죠. less가 더 작은. 그죠? 원급은 뭐냐면 little이죠. little. little. 더 적은, 더 작은 할 때 표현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가장 작은 동양인들도 yeast. 효모나, 그죠? 누룩이나 이런 뜻을 지니고 있습니다. 여러분, 가장 작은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동양인들이 술이라든지 빵이라든지 이런 거 만들 때 이제 활용하는 그 효모 아주 작잖아요. 눈에 보이지도 않아. 사실 그 균류 분야에 있어서는 우리 한국이나 이제 중국이나 일본 이 동양 쪽이 정말 전 세계에서 앞서 있는 것이 사실이죠. 그러다 보니까 여러분이 이제 yeast, 효모나 누룩이나 이제 거품 같은 경우를 여러분이 이제 보시게 되셨고요. 자, 결국 여러분 효모나 누룩은 어디에 가장 많이 집어넣어서 이렇게 활용이 되냐면 feast 있죠, feast. 동쪽에 사는 사람들이 어때요? 술 한 잔, 또 한 잔을 하면서 뭘 이렇게 개최하냐면 연회죠, 연회. 잔치나 연회나 이런 것들을 이제 개최할 때가 많아요. 그러다 보니까 feast라고 하는 단어는 이 단어에 이제 여러분 잔치나 연회가 길어지면 축제 페스티벌 되는 거죠. 페스티벌. 자, 그런데 여러분 생각 좀 해봐요. 대학 다니실 때 그 뭐죠? 그 축제 때 솔직히 우리 남학생들이나 여학생들 이렇게 뭐죠? 헤어스타일 좀 이렇게 다듬고 가죠? 이발하고 가잖아요. 이발, 이발, 페스티벌 할 때 이발, 그죠? 그래서 맨 끝에 이발, 페스티벌 할 때 이발 들어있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아까 보셨죠? 가장 작은 가슴을 가지고 있는 여러분 breast, breast, 가슴이라고 하는 표현입니다. breast. 동쪽에 사는 사람들의 동양인들의 가슴이 가장 작다 그래서 리스트에 동쪽이 들어가 있지 뭐가 들어가 있지는 않다. 서쪽이 들어가 있지는 않다. 그래서 이 breast가 바로 가슴을 의미한다 그랬습니다.
자, 그런데 이 가슴이나 가슴살, 유방을 의미하는 이 breast는 동의어가 이제 뭐가 있냐면은 여러분 bosom이라는 단어 들어보셨죠? Bosom. 근데 여러분 이게 bosom이에요, bosom. 동양인들의 가슴이 가장 작은 가슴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어때요? 오, 여러분 뽕? 뽕? 아, 뽕이라고 부르죠. 뽕이라고 부르는 솜을 집어넣고 다니더라는 겁니다. 물론 여러분 발음은 bosom이 아니고 bosom입니다. Bosom. Bosom. 발음 한번 해보세요. Bosom. 오케이. 그래서 제 5강에 들어있는 오케이 예문을 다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East에 관련된 자 5강의 첫 번째 단어 east. East. Korea is east of China. 한국은 중국의 동쪽에 있다라는 표현이고요. Beast 갑니다. Beast. 서양인들의 시각에서는 동양인은 짐승 같은 사람일 수도 있지 않습니까? 그런 의미에서 이제 beast고요. Number of the beast. 짐승의 숫자, 숫자라고 하는 그 요한계시록 13장 18절에 나오는 666이라고 하는 짐승의 숫자를 우리는 이제 표현하는 것이고요. 그 다음에 여러분 least. Least라는 말은 이제 little, less, least. 그 다음에 이제 반대말은 many, more, most. Many 많은, more 더 많은, most 가장 많은이라고 말할 때요. 예문을 보시면 she must be at least 40. 그녀는 적어도 40세는 되었음이 틀림이 없습니다. 자, 여러분 뭐뭐임에 틀림이 없다라는 표현에 must be의 형광펜 발라주시기 바랍니다. Must be. Must be는 뭐냐면 이런 거예요. Must be는 이 must라고 하는 이 조동사는요. 첫 번째는 뭐뭐 해야 한다라고 하는 뜻을 지니기도 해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뭐뭐임에 틀림이 없다. 이런 뜻을 지니기도 하죠. 그래 우리는 이제 뭐뭐 해야 한다라고 말할 때는요. Must have to, have to로 바꿔 쓸 수 있거든. Have got to, must have to, have got to, or should. 여러분 ought to를 빨리 발음하면 ought 그래요. Ought should, 뭐뭐 해야만 한다. 그죠? 의무감에 must를 쓰는 거예요. ought should는 유감 후의 표현인데 그 다음에 뭐뭐 해야, 뭐뭐임에 틀림이 없다라고 말할 때는 현재에서의 강한 추측 must be, 현재에서의 강한 추측이에요.
이거는 뭐뭐임에 틀림이 없단다 이 말이고요. Must be의 과거형은 must be의 과거형이 있어요. 과거형. 여러분, 이거는 현재형이야. 현재 뭐뭐임에 틀림이 없다 그랬으니까 요거는 뭐냐면 현재형이다 이 말이죠. 현재 S의 강한 추측 must be 뭐뭐임에 틀림없단다. Hey, must be의 과거형은 뭐예요? Must have pp. 아하, 조동사 must는 그대로 놔두고 must는 그대로 놔두고 have pp, must have pp 뭐뭐 했었음에 틀림없단다. 이거는 과거형이다. 오케이, 다시 한번 정리해드리겠습니다. Must have to have got or should 뭐뭐 해야만 한다. 의무감 must or should or should 유감 후에 뭐뭐 해야만 한다. 그랬고요. 요거는 뭐냐면 현재 S의 강한 추측 must be 뭐뭐임에 틀림없단다. 이 말은 정도가 강한 확실한 추측 이런 말이고요. Must be의 과거형은 must have pp. 뭐뭐 했었음에 틀림없단다. 뭐뭐 했었음에 틀림없단다. 정도가 강한 과거에 대한 확실한 추측이다 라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넘어갑니다. 이스트에 관련된 mix the yeast into the flour. 이 이스트를 밀가루에 넣어서 반죽하세요. 섞어보세요. 이런 말입니다. 그 다음에 enjoy a feast. 성찬을 즐기십시오. 잘 차려놓은 잔치 연회를 enjoy 하세요. 이 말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breast는 가슴인데요. 여러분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이 단어의 발음이 지금 이제 가슴인데 EAST인데도 불구하고 어떻습니까? 묵음이죠? Breast에 breast, breast. Breast라는 말은 뭐냐면 이 rest 휴식이죠, 휴식. 휴식이잖아. 자, 여러분 우리 집에서 아주 편안하게 휴식을 취하고 있을 때는 어때요? 가슴이 편안하죠? 그래서 여러분 breast라고 하는 단어를 east라고 하는 이 동양이나 동쪽하고 발음을 같이 하지 않는다. 그죠? 그 다음에 여러분 마음이 편할 때, 가슴이 편하다는 것은 마음이 편할 때 편안한 휴식을 취할 수 있기 때문에 breast라고 하는 휴식이라고 하는 발음을 가져다가 쓴다라고 하는 걸 하나 참조하셨고요. 예문을 보십니다. Her breast swelled with pride. 그녀는 자랑스러워서 가슴이 부풀어 올랐다. Swell, 부풀어 올랐다라는 말이고요. 그녀의 breast, her breast, 그녀의 가슴은 swelled, 부풀어 올랐습니다. 뭐로서? With pride, 자부심으로, 자랑으로 라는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 bosom에 대한 예문입니다. She has a large bosom. 그녀는 가슴이 큰 사람이에요. Large bosom. 가슴이 왜 클까요? Bosom, 솜이 들어있기 때문에 라고 여러분이 이제 연상하시면 bosom이라고 발음하지만 여러분이 쉽게 외우실 때는 bosom, 솜, 솜, 가슴 속에 솜 들어있어서 가슴이 크다. Large bosom 이라고 하는 여러분이 자, 단어들을 보셨습니다. 네, 잠깐 쉬었다가 이제 우리가 6강에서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